재현이니? 김지.
내용은 뭐예요? 이 가사의 내용은?
지금 들려드릴게요.
영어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영어로 하다 안 돼서.
아, 한글말로?
네. 마이크.
아, 악기에만 마이크가 있고 사람한테는 마이크 필요 없다 이건가요? 네, 나는 다 채울 수 있다. 네.
네. 이렇게 불러요. 아, 되게 떨리는데 전 기타도 못 쳐요. 악기를 할 줄 아는 게 사실 진짜 없거든요. 근데 오늘을 위해서 좀 뭔가 의미 있는 무대를 혼자 꾸며보고 싶어가지고 집에서 그냥 진짜 독학으로 했어요. 그래서 기분 좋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라바라는 이제 화산섬, 네, 짝사랑을 하는 이제 화산섬의 얘기입니다. 떨리네.
아, 난 돈 찾는 줄 알았어요.
아주 먼 옛날 외로운 화산섬 바다 가운데 혼자 살고 있었지. 가장 높은 곳에서 멋진 커플을 보면서 그 누군가 그리워하며 저 깊은 용암 속에 간직한 사랑 노래 크게 불렀지 수년 동안. 난 언제나 꿈을 꾸지요. 그대와 내가 함께 사는 꿈, 지구 바다 하늘에 소원 빌어봐. 내 사랑 보내달라고. 그는 혼자 외롭게 사랑 노래를 불렀어. 용암 바위 되어 잠길 때까지. 하지만 몰랐었지 바다 밑에 화산섬 애틋한 그의 노래 듣고 있던 것.
그녀가 올라갈 준비가 되었을 때 그는 마지막 희망을 노래했지. 난 언제나 꿈을 꾸지요. 그대와 내가 함께 사는 꿈, 지구 바다 하늘에 소원 빌어봐. 내 사랑 보내달라고. 펑! 네, 화산이 터졌습니다. 바다 위로 떠오른 사랑스러운 화산섬, 아무리 불러봐도 그는 없었어. 그녀를 향해 노래를 불러주려 했지만 용암이 없는 그는 가라앉았지. 눈물을 넘치고 꿈은 사라졌지만 그녀는 애틋한 사랑 잊지 않았지. 난 언제나 꿈을 꾸지요. 그대와 내가 함께 사는 꿈, 지구 바다 하늘에 소원 빌어봐. 내 사랑 보내달라고. 4절 남았어요. 계속 할까요?
많이 떨립니다.
마침내 그들은 바다 위에서 만났고 두 화산의 사랑 무르익었지. 이제는 외롭지 않아. 알로하 사랑의 집, 그들 찾아가면 듣게 될 노래. 난 언제나 꿈을 꾸지요. 그대와 내가 함께 영원히 사는 꿈, 지구 바다 하늘 모두 감사해요. 널 사랑해.
널 사랑해. 오. I love you. I love you. 너무 너무 떨린다.
아, 예. 아, 기억이 나네요, 이 노래가.
노래 되게 좋죠?